오늘은 풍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풍경하게 되면 보통 그 나무를 포함하지 않고 그냥 그린다는 거는 조금 이렇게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. 그래서 나무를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참 단풍이 들어있죠. 그런 상태에서 바깥에 나가서 그림을 그리게 된다고 하면 제일 먼저 신경을 쓰셔야 될 거가 빛의 방향입니다. 빛의 방향을 먼저 파악을 하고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사진을 먼저 찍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사진을 찍지 않고 그냥 뭐 그림을 그린다던가 그러게 되면 스케치를 하고 조금 있으면 빛의 방향이 점점 점점 다른 쪽으로 갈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그때 그 상황을 바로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사진이 가장 중요하고요. 그리고 나서 스케치를 이렇게 빨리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스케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색을 들어가는 방법으로 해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오늘은 단풍이 굉장히 풍성한 그 나뭇잎을 그려줄 건데 저는 잔가지는 좀 생략을 했습니다. 여기서 조금씩은 이렇게 유도리 있게 좀 더 이렇게 추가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안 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고, 그래서 스케치는 하지 않고 큰 맥만 잡는 걸로 먼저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먼저 들어갈 게 지금 하늘 배경을 미리 들어가려고 합니다. 하늘 배경을 미리. 그래서 분무기로 좀 뿌리고 난 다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살짝.
자, 배경을 살짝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좀 맥을 좀 잡고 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맥을 살짝, 아, 내가 이렇게 해서 분위기를 잡고 가야 되겠다 생각이 들 경우에는 이렇게 저처럼 살짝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. 처음에 들어가는 거는 너무 진하지 않게 좀 전체적으로 분위기를, 아, 나 이렇게 해서 가야 되겠다, 이런 정도. 자, 대략 이렇게. 자, 이건 조금 더 내려도 되겠죠? 자, 지금 계절이 딱 우리가 지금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그 상태와도 너무나 딱 맞는, 지금 다음 주만 돼도 굉장히 이렇게 추워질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오늘은 지금 날씨도 따뜻하고, 자, 그 느낌을 이것도 역시 맥을 잡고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좀 더 나와 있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? 자, 이렇게. 자, 그리고 자, 여기에는 풍경을 그릴 때 대를 먼저 그리는 것보다는 지금 저처럼 이 잎을, 나뭇잎을 먼저 그리는 거가 굉장히 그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유리합니다. 저처럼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잡고 가긴 할 때, 분위기를 잡고 가긴 하되 나뭇잎 위로 올라가, 지금 올라갔죠? 자, 이런 느낌으로. 자, 여기는 이렇게.
그런 다음에 이제 세부적인 묘사가 들어가야 되겠죠. 세부적인 묘사라는 거는 이제 나뭇잎의 그 덩어리나 구체적인 표현들, 나무의 디테일함을 이제 해주는데, 나무도 너무 디테일하게 하는 것보다 오늘은 좀 느낌 위주로 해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느낌 위주로 가는 방법으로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